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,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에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에 귀한 일꾼들을 세우게 하시고 거룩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시여, 이렇게 귀한 일꾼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귀하게 사용되어질 줄 믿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여, 참으로 이들을 통해서 아버지여, 이들이 하나님 앞에 또 교회 앞에 참으로 귀하고 유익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온전히 순종하여서 오직 성령의 은사와 성령의 열매들로 교회 모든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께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8명의 귀한 일꾼들을 세우셨사오니 이들의 눈과 마음이 아버지 하나님만을 향하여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, 아버지 하나님, 또한 이들이 참으로 이 생각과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복음에 깊이 뿌리박게 하여 주시옵시고, 모든 성도님들이 그 본을 따라서 참으로 섬길 때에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에 하나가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, 성령의 큰 역사가 나타나는 귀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, 오늘 주의 종을 통해서 증거하시는 말씀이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 임직받고 세워지는 8명의 일꾼들에게 평생 동안 가슴에 새기고 아버지의 일꾼의 좌우명으로 삼을 수 있는 귀한 말씀들로 아버지 채워 주시옵시고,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큰 감동과 깨달음이 있는 귀한 말씀을 아버지여 증거하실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이여, 주의 말씀을 증거하시는 주의 종 외에도 임직 예배 모든 순서를 맡아 아버지여 감당하시는 주의 종들에게도 성령의 기름 부으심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. 그리하여서 이 임직 예배가 하나님 아버지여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성령의 불과 같은 역사와 바람 같은 역사가 일어나서 이곳이 진동케 하여 주시옵시고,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선호의 우리 목회자 주님의 종들 모두에게 하늘이 열리고 하늘의 신령한 소리가 들리고 하나님의 큰 은혜가 충만한 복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배 시종 모든 순서마다 우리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 모든 아버지의 예배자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옵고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